해야 됩니다.
그러면 BAMBY 씨도 한 소절 어필 부탁드려도 될까요?
바로 갈게요.
Let's go.
퇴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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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근하고 싶어요. 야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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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싫어요. 칼퇴근이 너무너무 하고 싶어요.
에이.
내 시간들이 소중하니까.
아, 잘한다. 아, 너무 좋은데요?
아, BAMBY 요즘 노래 연습하고 있지?
네, 굉장히 연습.
맞아 맞아. 아, BAMBY가 요즘 노래 연습.
막 들어봐 달라고 막 보내고.
근데 요즘에 좀 트로트 연습을 한다고 전화 들어보고 있었는데.
또 여기서 꼬는 거예요 이렇게?
무슨 소리?
<laughs> 아니에요?
아닌데요?
아니 아까도 보니까 뭐 계속 지나가면서 뭐 퇴근 시켜줘요 계속 이러던데.
아, 형.
아니.
아니에요?
네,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네.
어.
<laughs>
뭔 퇴근을 시켜줘요.
출근 시켜줘요.
출근한 지 얼마나 됐다고 퇴근을.
아, 그래요?
<laughs> 아무튼 요즘 연습하고 있는데 기대하고 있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기대 많이 해주세요.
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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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